100% 감면이라고 안심하면 안 돼요. 건강보험료를 깜빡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우리 소득신고 하실 때 뭐 어차피 100% 감면이니까 소득 높게 신고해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? 라고 경비를 열심히 반영 안 하고 소득 높게 그대로 신고가 들어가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연락이 옵니다. 고지서가 날아오죠. 건강보험료 폭탄 맞아요. 자, 우리 두 번째로 최저한세 대상인지 꼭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 우리는 항상 이제 조세특례제한법상 뭔가 감면이나 공제 같은 걸 받으면은 이 최저한세에 내가 걸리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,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그만큼 감면 뭐 혜택 줬잖아. 최소한 이 정도는 세금 내야지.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러프하게 계산을 해드리면은 소득세 같은 경우는 한 산출세액의 35% 정도로 계산이 되고 법인세는 한 7%로 계산이 되거든요. 창업 감면도 이 100% 세액 감면 받는 대상 빼고는 최저한세 대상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감면율 높은 한 75%짜리 요건 최저한세 걸릴 확률이 좀 있는 거죠. 자, 마지막으로 높은 감면율 노리고 비상주 공유 오피스에 위장해서 사업자 등록하고 감면 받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그거 진짜 위험해요, 여러분. 그거 진짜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그거 걸리면 가산세까지 그냥 폭탄 맞아요.